안녕하세요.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입니다. 자, 오늘은 1학년 첫 번째 지구계에 대한 얘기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지구라는 말은 익숙한데 이 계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 먼저 계라는 것에 대해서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계라는 것은요, 커다란 전체 영역에서 한 구성 요소가 다른 요소에게 영향을 주는 것, 즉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요소들의 전체 모임을 우리는 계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한 구성 요소가 변화했다면 그와 연관되어 있는 다른 구성 요소도 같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영향을 주고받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런 계들에는 무엇이 있을까? 먼저 우리가 같이 공부하게 될 지구계 있겠죠? 그리고 맞아요. 우리 생태계라는 것도 있어요. 또 태양계 아니면 호흡계, 순환계 이런 것들이 모두 우리가 공부했던 계라는 영역에 포함된다라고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단원에서는요, 우리가 지구계에 대해서 살펴볼 거니까요. 이 지구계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 요소들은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지구를 한번 떠올려 보면요. 맞아요. 겉부분, 그리고 그 표면과 내부가 아주 단단한 암석 같은 걸로 되어 있거든요. 우리는 이것을 전체 다 지권이다 라고 불러줄 수 있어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물도 있거든요. 이 물과 관련된 것을 우리는 수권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세 번째는요, 지구가 있다면 맞아요. 우리가 숨 쉬고 있잖아요. 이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도 존재하거든요. 이 대기를 우리는 기권입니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지구에는요, 다양한 생물체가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생물들을 모두 포함해서 생물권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지구만 딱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지구 외의 바깥 영역들도 있어요. 그 영역들을 우리는 외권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지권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 건데요. 이 지권이라는 것은 우리가 맞아요. 지구 겉부분인 지구의 표면, 지구 내부를 포함한다 이렇게 공부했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지권의 내부 구조는 어떨까요? 자, 이 내부 구조를 알기 위해서는요, 직접적인 방법과 간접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알아낼 수 있어요. 자, 직접적인 방법은요, 맞아요. 그냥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 지구 안을요. 이런 걸 우리는 시추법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방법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 어떤 방법이 직접적인 방법일까요?
맞아요. 화산이 분출할 때 나오는 그런 물질들이 있어요. 이런 화산 분출물을 조사하는 것도 우리는 직접적인 방법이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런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더 많이 활용하는 것은 간접적인 방법이에요. 그 간접적인 방법에는 지진파 같은 것들을 분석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선생님, 지진이라는 거 느낌은 알겠는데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진에 대해서 좀 같이 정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진이라는 것은 지구 내부에서 암석이 어떤 힘을 받아요. 힘을 받아서 끊어질 때 생기는 진동이 지표로 전달되는 현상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즉, 이런 지진은 모든 방향으로 전달이 되고요. 물질에 따라 빠르기가 다르게 돼요. 따라서 이런 지진파를 분석하면 지구 내부 구조를 알 수 있다라고 이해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알아낸 지구 내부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구는요, 총 4개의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가장 바깥 부분을 우리는 지각이라고 하는데요. 자, 지각은요, 지권의 가장 바깥쪽에 있는 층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아주 얇은 층이고요. 대부분 여러 가지 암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크게는 대륙지각과 해양지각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대륙지각의 경우에는 화강암질 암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두께가 35km 정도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 해양지각은요, 대부분 현무암질 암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두께가 약 5km 정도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 나오는 암석들은요, 우리가 같이 곧 공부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두 번째 그 안쪽에 있는 층을 한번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그 안쪽의 층은요, 우리가 맨틀이라고 해요. 자, 두께가 어떤가요? 맞아요. 딱 봐도요, 지금 맨틀이라는 것은 가장 두꺼워 보이죠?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각 아래서부터요, 약 2900km까지의 층을 우리는 맨틀이라고 해요. 지구 전체 부피의 약 무려 80%나 차지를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겠죠. 지각보다 무거운 물질로 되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2900km에서 더 안쪽으로 5100km까지의 층을 우리는 외핵이라고 해요. 외핵에는요, 굉장히 중요한 특징 하나가 있는데요. 액체 상태로 추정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철이나 니켈 같은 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외핵 아래에서부터는 다시 고체로 된, 맞아요, 내핵이라는 마지막 층이 존재하는데요. 이 부분은 같이 철과 니켈로 되어 있지만 고체 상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아, 이 지권이라는 것이 지구 내부 구조와 연결해서 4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잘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이었습니다.